뭐 얘네 뭐 하는 거야? 싸우는 거다.
안녕하세요, 엠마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 양의 공부를 소화하고 있다는 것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치과대학에서는 공부만 잘한다고 해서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한 가지 더 요구되는 것은 바로 실습인데요. 일반적으로 떠올리시는 과학 실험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변에 치과대학에 재학 중인 친구가 있다면 실습 때문에 힘들다고 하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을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치과대학에서 과연 어떤 실습들을 하는지 제가 간략하게 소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습은 크게 일 학년과 이 학년 때 하는 임상 전 실습과 삼 학년 이 학기부터 하는 임상 실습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는 저희의 이름이 적힌 하얀색 가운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모나게 생긴 청록색 왁스를 받게 되는데요. 이 네모난 블럭을 조각도를 이용해서 치아 모양 그대로 조각하면 됩니다. 이를 치아 카빙이라고 하는데요. 이 실습을 통해서 치아의 정상 해부학적 구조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막막하지만 하다 보면 조금씩 실력이 늘어가는 데에서 뿌듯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다음으로는 불을 사용하는 wax-up을 하게 되는데요. 불로 녹여서 액체가 된 왁스를 조금씩 쌓아 올려 치아 모형을 재현하는 실습입니다. 이렇게 석고를 카빙하기도 하고요. 조금 징그럽네요. 이런 과정이 끝나고 나면 자신의 실습 메이트와 서로 인상을 떠줍니다. 이렇게 서로의 인상을 떠주면서 사이좋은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뭐 얘네 뭐 하는 거야? 싸우는 거다.
공룡들이 싸우는 것 같네요. 인상을 체득했다면 이제는 석고를 잘 섞어서 부어줍니다. 그러면 모형을 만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쉬워 보이는 과정도 잘 하려면 몇 주가 걸립니다. 수십 번은 해봐야 기포가 없는 제대로 된 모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형을 만들었다면 이렇게 친구들과 비교해보기도 하는데요. 제 이는 좀 작네요. 이 학기가 따라라란 따라란 딴 쿵짝짝 쿵짝짝.
이렇게 매일 먼지들과 싸워가면서 실습을 해야 합니다. 한 학기 동안 참 많이도 만들었네요. 학교가 끝나고 밖에 나와보면 이미 해가 진 지는 오래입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아, 네.
오늘 저 무슨 치료 받아야 되나요?
아, 오늘 이따가 이 친구를 스케일링을 할 거고, 네, 시간이 되면은 이제 혹시 뭐 충치 같은 게 의심되면은 작은 사진, 그러니까 구내 방사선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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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력은 얼마나 되셨나요?
경력은 무려 일 년.
일 년 스케일링 얼마나 해보셨어요?
<laughs> 스케일링 그래도 제가 여러 번 해봤죠.
아, 했어요?
서른 개 정도.
아오.
근데 아직 멀었죠.
어.
치과에서 되려면 아직 멀었고.
아, 혹시나 스케일링을 받다가 제가 만약에 사고가 난다 이러면 책임져 주시나요?
아, 이게 그런 걱정은 좀 안 하셔도 되는 게, 저희가 또 외래 교수님들이나 이제 치주과 레지던트 선생님들이 또 봐주시면서 이제 진료를 해가지고 저희가 혹시나 좀 이제 실수를 했더라도 이제 수습을 좀 빠르게 해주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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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잘해주세요. 보존적인 스케일링.
아, 공격적인 스케일링. 아, 음. 소아치과에 온 것 같구나.
음. 아. 피 많이 났어요? 네, 오늘은 사 학년 원내생 선배님들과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 학년에 다니고 있는 이주명이라고 하고요. 올해 말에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역도부 부장님이시기도 한데 <laughs>
아, 네. 맞습니다.
몸이 굉장히 좋습니다. 상의 탈의 한번 시켜보시죠.
자기소개.
아, 저도 사 학년 재학 중인 권창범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주명 선배님한테 스케일링을 받았는데 이렇게 후배를 부르는 이유가 뭔가요?
케이스라는 이제 실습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케이스라는 거는 공부를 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환자들을 보고 이제 진료를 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으면서 치과의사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과정인데요. 따로 환자분들을 이제 단체 같은 것과 결탁이 되어 있는 건 없기 때문에 지인들이나 친구들, 후배들, 가족들을 불러서 이제 실제로 진료도 봐주고.
케이스를 채우시는 동안 그 진료 범위는 혹시 어떻게 되는지?
치주 네, 제일 많이 하고, 그 다음 보존 많이 하고, 그 다음 외과, 뭐 보철, 소아치과.
그다음에 보존하고 외과 진료, 뭐 처치.
예.
아,
스케일링은 스무 개라고 돼 있는데 일 년 동안 한 거의 오십 회 이상의, 그 다음 많이 하는 게 보존과 진료. 대부분 거의 레진 진료. 일 년 동안 열두 개? 근관 치료도 해야 되는데 세네 캐널, 보철과 크라운은 한 개. 외과적 진료는 발치해야 되는데 다섯 개 해야 되는데 대부분 하악 매복.
참고로 이 친구는 십팔 번은 심플 발치가 가능하고 사십팔 번 서지컬이
아, 아, 그럼 이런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선배나 동기한테 이제 당하겠죠.
아, <laughs>
예. 예, 소아치과. 예. 그거는 이제 한, 그것도 한 개. 요즘 애기들은 너무 부모님들이 구강 관리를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여섯 명 데리고 왔는데 앞에 다섯 명이 다 너무 깨끗하고 해가지고 저번 주에 끝냈어요.
어, 어, 그랬구나.
저 똥줄 팠습니다. <laughs> 졸업 직전까지.
별개로는 선생님들 어시스트, 거의 모든 과 어시스트를 들어갈 수 있는데 합쳐서 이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어요.
혹시 뭐 재밌는 썰 더 있나요?
연애 썰이나 풀어.
<laughs> 여자친구 생겼다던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여자친구 아직 없죠, 그쵸? 네.
소개팅 좀 눈도 높아가지고.
구합니다, 구합니다. 이 영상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